될 수 있다.
될 수 있다.
될 수 있습니다.
아멘.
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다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
아멘.
네, 오늘 너무너무 시간 시간 멋진 강사님들 모십니다.
아멘. 아멘.
오전에도 최고의 강사님 모셨지만 오후에도 이따 두 시에도 어, 이효상 에, 또 교수님, 그 다음에 우리 에, 김동일 어, 목사님, 네, 마스크 전도 이렇게 모시고, 그 다음에 네, 박남희 권사도 이제 와서 간증도
마스크 전도왕. 박남희 권사.
아멘.
할 거고요.
아멘.
저녁 시간에는 네, 전도왕 박영수 목사님 하시고, 제가 이제 전도의 십 단계가 있어.
아멘. 아멘.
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목표를 분명히 세우라 해요.
네. 아멘.
그거를 제가 양육을 하겠습니다.
아멘.
그 순서로 여러분 시간 시간 아주 막 알차요.
아멘.
빠지면 안 돼요.
아멘.
전도 원래 전도 성회를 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회원 삼천씩 삼십만 원씩 받고 하는 거예요.
아멘. 아멘. 아멘.
그렇게 했다니까요.
아멘.
그 목사님들 모셔, 모셨다가 할 때 여러분 여기 오시기만 하면 되잖아.
아멘.
그죠?
아멘.
삼십만 원씩 안 받아요?
아멘.
<laughs> 그러니까 빠지지 말고 나오셔야 돼.
아멘.
예. 이거 열두 번 해요. 해서 막 전도교회로 만들라고.
아멘.
우리 저, 어, 변 목사님 전도 여기 전도 아주 그냥 아주 막 이 교회 새생명교회 하면 전도!
아멘. 아멘.
네, 이렇게 한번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번 해보십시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자, 이 시간에는 에, 연합총회 네, 총회장 되시는 임수연 목사님.
아멘.
아, 얼마나 영적으로 아, 뜨겁고 찬양 인도하면은 아주 막 영성으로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?
아멘.
우리 예, 임수연 목사님만한 찬양 인도자 없어요.
아멘.
그죠?
아멘.
너무나 처음부터 오늘 첫 시간부터 막 은혜와 열기가 뜨거웠습니다.
아멘.